자, 경찰공무원 시험 단기 합격하는 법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배웠던 것은 완벽하게 습득해야 한다. 두 번째, 하다 보면 언젠가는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공부한다. 세 번째, 일단 필기부터 합격하고 봐야 한다. 이 세 가지 전부 틀렸습니다. 여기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공시생 여러분. 경찰공무원 시험을 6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었던 방법에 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언급하는 내용들은 꽤 많은 분들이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공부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 점수 빠르게 올릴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6가지만 지키셔도 빠르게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 장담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단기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 첫 번째, 하다 보면 언젠가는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경찰공무원 시험이 장기전인 만큼 막연한 목표는 실행력을 떨어뜨립니다. 가장 먼저 장기적인 플랜은 본인이 현재 상황에서 남은 기간을 바탕으로 거꾸로 계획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필기 기준으로 6개월 정도 남았었거든요. 먼저 기초를 잡기 위해 인강을 2달 반 듣고 기출과 모의고사 2달, 최종 마무리하는 시간 1달, 이렇게 큰 틀을 짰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플랜을 쪼개서 일주일, 하루 단위로 공부할 분량을 잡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2달 반 동안 인강을 들을 때 1회독을 목표로 잡고 공부했습니다. 강의를 1.5배속으로 한 과목당 4강씩 두세 과목 해서 하루에 총 8강에서 12강씩 들었고요. 그날 나간 진도까지 가볍게 문제 풀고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강의 도중에 이해가 안 되었던 것들도 문제를 풀거나 해설을 보면서 퍼즐처럼 딱딱 맞춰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덕분에 쉽게 잊어버리지 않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부터는 본격적으로 실력을 높여야겠다 생각하고 문제풀이에 집중했는데요. 기출 모의고사는 2회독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하루에 풀어야 하는 페이지를 정해서 채웠습니다. 1회독 때는 한 권당 2주, 2회독 때는 1주로 잡고요. 마지막 시험 한 달 전부터는 양을 더 이상 안 늘리고 틀리거나 헷갈리는 문제만 봤습니다. 순공 시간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을까봐 추가로 말씀드리면 필기 과목이 총 3과목이잖아요. 매일 경찰학 6시간, 형사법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공부했고요. 헌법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3시간가량 봤습니다. 단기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 두 번째, 처음부터 완벽하게 공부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공부하면서 느낀 건데 이해가 우선시 되면 암기가 따라옵니다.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거나 어려운 부분들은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않고 책 읽듯이 읽고 넘어갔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회독이 더해질수록 어느 순간부터 이해가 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다른 지문을 보거나 공부한 쟁점들을 보다가 혹은 생각이 확정되면서 이해가 되는 순간이 왔던 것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회독을 늘리는 게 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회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단순한 시스템. 두 번째, 틀린 것 반복. 세 번째, 헷갈리는 것 정리. 먼저 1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회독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단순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파일이 많은 컴퓨터 바탕화면을 생각해보세요. 필요한 것을 한 번에 찾아낼 수 있나요? 공부도 비슷합니다. 이 책 저 책 왔다 갔다 복잡하게 공부하다 보면 어디에 내가 찾는 내용이 있는지 한 번에 찾기 어렵습니다. 저는 기본 강의를 들은 후에는 나중에 봤을 때도 어떤 내용인지 이해할 수 있도록 기본서에 바로바로 정리했습니다. 또 기출 문제집도 틀린 문제를 한 번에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도록 했는데요. 저는 이 방법을 모서리 공부법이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처음에 기출을 풀면서 모르는 지문들이 있을 때 다음날 봐야지 라며 샤프로 체크해 두었는데요. 나중에 찾는 것이 매우 귀찮고 시간까지 잡아먹어 모서리를 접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공부를 하면서 헷갈리는 지문이 있으면 모서리를 접고 지문 옆에 바를 정자를 써서 빠르게 확인하고 넘어갔습니다. 처음에는 모서리 접은 것들이 많아서 복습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귀찮으실 겁니다. 하지만 회독이 더해질수록 모서리가 줄어듦에 따라 몇 분 소비하지 않고 빠른 복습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틀린 것 반복입니다. 저는 매일 일어나서 전날 나간 범위만큼 기본서를 다시 읽고 그날 이해가 안 되거나 안 외워졌던 부분들도 다음날 아침에 다시 보면 신기하게 습득이 잘 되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틀렸다의 기준이 좀 엄격했습니다. 찍어서 맞춘 것, 소거법으로 맞춘 것, 애매하게 아는 것 모두 오답 처리해두고 다음날 다시 풀었습니다. 기출뿐만 아니라 기본서, 각종 모의고사, OX 문제 같은 경우도 다음날 한 번 더 봐줬습니다. 기출의 경우 살짝만 변형해도 아예 다른 답이 되는 게 많기 때문에 문제를 계속 풀면서 정확하게 틀린 부분을 캐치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 헷갈리는 것 정리입니다. 두 판례 또는 쟁점이 헷갈리는 경우 무조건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 당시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다음 회독 때도 무조건 헷갈리고 헷갈리는 다른 판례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다시 찾아보는데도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것은 판례뿐만 아니라 다른 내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렇게 헷갈리는 내용들을 정리하는 노트를 만들어서 따로 적어두었습니다. 예를 들면 경찰학 공부하다가 다음과 같은 지문을 봤다면 이 지문에서는 사법경찰관, 전담 공무원이 함께 보고하네? 둘이 따로 보고하는 게 있었는데 뭐였더라? 잠깐, 사법경찰관 혼자 보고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의문들이 계속 생기게 되는데요. 그럴 때 노트에 적어두는 겁니다. 저는 이 노트를 일명 짬뽕 노트라고 칭하고 싶은데요. 이름처럼 머릿속에서 뒤죽박죽 섞여서 짬뽕 되는 것들을 표기해주는 겁니다. 지금 당장 찾아서 시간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다음 회독 때 그 쟁점을 찾을 거니까 쿨하게 넘어가고 다음 회독 문제 풀다 찾으면 그 노트에 추가해 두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피해 아동 분리 인도 보호는 사경 전담 함께 보고, 응급조치 결과 보고서는 사경 전담 따로 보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단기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 세 번째, 익숙한 내용 위주로 공부하지 않는다. 회독의 핵심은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다시 한번 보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공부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익숙한 과목, 쉬운 내용 위주로 보게 될 때도 있더라고요. 과목별 특성을 잘 알고 이에 맞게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느낀 과목별 특성과 어떤 선생님을 통해서 공부했는지 짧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경찰학입니다. 경찰학은 시간 투자를 가장 많이 했던 과목입니다. 법 과목과 달리 경찰학은 범위가 명확하지 않아서 어디서 어디까지 공부해야 하는지 난해했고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휘발성이 강해 어려웠습니다. 첫 번째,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 반복하기. 두 번째, 방대한 법령을 효율적으로 암기하기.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조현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는데요. 방대한 경찰의 중요 쟁점을 콕 집어서 설명해 주시고 중간중간 반성하게 되고 정신 차리게 해주는 따끔한 한마디와 호통. 하지만 수험생들을 위해 밤낮 없이 누구보다 열심히 강의를 준비해 주셔서 경찰학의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법령을 구조적으로 이해시켜 주시고 정리해 주셔서 암기해야 할 것들이 많이 줄여주십니다. 또한 선생님이 특유의 억양으로 알려주시는 두 문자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머리에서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시험 보기 전에 유튜브로 두 문자 특강하시는데 그거 꼭 보고 가세요. 진짜 두세 시간 만에 기본서 한 권 뚝딱 끝낸 느낌이 듭니다. 형사법은 경시생 대부분이 자신 있어 하는 과목인데 시험 난이도에 따라 점수 편차가 큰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볍게 훑고 가자는 생각보다는 판례가 어떤 것을 나타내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기본기 잘 다져놓기. 두 번째, 이론보다는 기출 많이 돌리기. 세 번째, 최신 판례 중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저는 김대환 쌤 강의를 들었는데 최신 판례들을 잘 정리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최신 판례는 이전 시험에 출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아 막상 시험장에서 최신 판례를 접하게 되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대환 선생님의 기출 강의, 모의고사 강의에서도 최신 판례를 반복해서 강의해 주시고 문제로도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최신 판례가 등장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정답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특히 김대환 선생님의 최신 판례 특강은 무조건 들어야 합니다. 적중률이 굉장히 높아 실제 시험 볼 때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김대환 선생님은 형사법을 쉽고 재밌게 가르쳐주는 분이기 때문에 처음 형사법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접할 수 있으실 거예요. 헌법은 처음에는 너무 어렵고 추상적이라는 느낌이 들지만 후반 가면 국밥처럼 든든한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문제를 풀거나 다시 읽을 때 선생님께서 강의 때 하셨던 말들이 머릿속에서 자동 재생되면서 아! 라는 말이 자동으로 나오고 머리에 콱 박히게 됩니다. 특히 신동욱 선생님이 시험 일주일 전에 해주시는 찍기 특강이 진짜 최고입니다. 다른 건 못 들어도 그거 하나만큼은 무조건 들어야 합니다. 신동욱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느낀 점은 참 친절하시다는 겁니다. 기본부터 모의고사까지 과정 중 중요한 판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상기시켜 주십니다. 동욱쌤이 여러분들은 할 수 있다며 항상 응원해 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신 덕분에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단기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 네 번째, 모의고사 점수에 연연하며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 모의고사는 취약한 부분이 어딘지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점수로 멘탈 터질 것을 두려워 마시고 그냥 당당하게 보시고 복습해서 다 내 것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모의고사를 용도별로 다르게 활용했는데요. 먼저 진도별 모의고사는 오늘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썼습니다. 시간을 재고 풀고 왜 틀렸는지 헷갈려서 몰라서 실수해서 기록해 두고 분석했습니다. 저는 대부분 헷갈려서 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헷갈렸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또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것인데 틀린 것을 골랐다든지 마킹 실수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면 실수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 방법을 고민해 보았습니다. 전 범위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서 문제를 풀 것인지 체크하는 용으로 활용했습니다. 틀린 문제는 왜 틀렸는지만 확인하고 따로 공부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시험 볼 때 시간이 좀 부족한 편에 속했는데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전 범위 모의고사를 통해 시간을 분배하는 연습을 미리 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큰 틀을 잡고 시험장에 들어가는데요. 어느 과목부터 풀지, 한 과목 풀고 마킹할지, 아니면 세 과목 다 풀고 마킹할지 등등 여러 방법을 시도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단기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 다섯 번째, 수동적으로 공부하지 않는다. 경찰 공무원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에 적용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공부를 잘하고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습득, 실행, 개선 이 세 단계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앞서 말한 공부법들이 모두 습득, 실행이었다면 마지막 과정인 개선에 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항상 자기 점검을 습관화했습니다. 매일 그날 목표로 채워야 할 공부량을 대강이라도 기록하며 그것에 맞게 움직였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런 게 아닌 오늘 하루를 잘 쓰게끔 해주는 나침반 같은 존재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공부 흔적들이 누적되면 본인의 취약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공부 시간은 길었는데 몇 장 못 읽은 과목이 있다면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어떤 부분이 어려웠는지 등등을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본인에게 필요한 부분만 따로 강의를 찾아본다든지 구체적인 공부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본인의 공부법을 스스로 개선해 나갈 수 있고 결과적으로 공부의 효율성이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익숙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내가 가는 방향이 맞는지 의구심이 들 때마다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답은 나 자신을 잘 아는 것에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단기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 여섯 번째, 일단 필기부터 합격하고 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많은 분들이 필기는 입장권이다, 체력시험이 본시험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필기를 준비하면서 1시간 정도는 꼭 집이나 헬스장에서 체력시험 종목 관련 운동과 근력을 준비해 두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11시에 공부를 끝내고 근처 강가로 가서 5km 정도 러닝을 뛰고 팔굽혀펴기, 윗몸, 풀업 등 운동을 1시간 정도 했습니다. 헬스장이나 체력학원에 다닐지 생각도 했지만 공부 흐름이 끊기고 또 운동하고 와서 집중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꽤 길어 공부를 다 마무리하고 하루를 복귀하면서 운동을 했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두뇌 회전, 숙면에 도움이 되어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요즘 경찰 면접이 강화되어 중요성이 더욱 올라갔습니다. 합격은 어차피 환산순이다. 면접은 대충 봐도 된다. 이것도 다 옛말인 것 같습니다. 면접 또한 필기, 체력처럼 제4과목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준비하세요. 요즘 면접 메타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단체 면접은 뉴스 구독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일 뉴스 기사들을 찾아보면서 시사 이슈들을 접했습니다. 저는 스터디원들과 함께 초반에는 아이스 브레이킹이나 백지 토론, 키워드 슈팅 중심으로 하고 어느 정도 스터디가 진행된 이후에는 개별 단체 모의 면접을 했습니다. 개별 면접 같은 경우에는 자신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답변이 서툴더라도 자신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자세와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면 게임 끝입니다. 모의 면접 많이 해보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하지만 제가 수험 기간 동안 느낀 건 꺾여도 그냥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꼭 합격해서 언젠가 동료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